오늘은 코칭 스무고개로 혼자서 하는 셀프 코칭, 혼자 노는 코칭을 한번 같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에서 카드를 꺼내 보겠습니다. 어, 카드에서 흑백으로 질문지만 있는 것들을 이제 조금 선택해서 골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카드마다 어, 일에서 어, 육까지 숫자가 있고, 그리고 일에서 영 다시 일부터 십오까지, 일 다시 십오까지 각 열다섯 장이 있는데, 그 중에서 다섯 개씩의 질문을 먼저 한번 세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 다시에서 추려보았고, 그 다음에 이 다시 문제에서 한번 이렇게 문제를 추려보았고, 어, 그리고 삼 다시 문제에서 다섯 개를 한번 추려보고요. 사실 저는 먼저 문제를 추려 놓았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렇게 막 그냥 앞에서부터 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문제를 먼저 추려 놓았기 때문에 이렇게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여러분도 카드에서, 어, 여러분이 아, 이름은 괜찮다, 이거 한번 해봐야지 라고 하는 카드들을, 어, 스무 개를 뽑아도 되고요. 스무 개가 꼭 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어, 스무 개가 혹 넘어도 괜찮고요. 넘지 않는다 하더라도 괜찮습니다. 그냥 빈칸으로 넘어가고 그때 상황에 따라서, 어, 적절한 질문을 만들기도 하고 조금 정리해보는 순서들로 넘어갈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어, 만들어 놓았던 것들을 이렇게 한 칸 한 칸 이렇게 빈칸에 채워 넣어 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각 질문들을 이렇게 해나갈 수 있도록 칸을 만들어 보고요. 자, 이렇게 스무 개의 질문을 이렇게 세팅을 해 보았습니다. 어, 뒤집어가면서 한 장 한 장 질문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인공으로의 초대. 환영합니다. 당신이 주인공입니다. 주인공으로 초대받은 자리, 주인공으로 이 자리에 서 있다라고 하는 것. 주인공으로서 이 여정을, 변화와 성장의 여정을 시작할 건데, 음, 이 자리에 서본 느낌이 어떠실지, 또 어떠한 주인공으로서 이 자리에 서고 싶은 건지, 지금 이 자리에 서 있는 주인공은 어떤 사람인지 궁금합니다.
오늘의 이야기. 오늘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무엇인가요? 오늘 어떤 이야기를 나누고 싶을까요? 많은 이야기가 있지만 그 이야기, 그 이야기를 선택한 의미도 궁금합니다. 음. 이야기의 의미. 이야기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나요? 주인공에게는 이 이야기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주인공과 관련된 사람들은 이 이야기를 어떤 관점에서 바라보고 있는 걸까? 뭘 원하는 걸까? 이야기에 담겨있는 의미를 한번 살펴봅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야기의 제목, 오늘 코칭을 받으면서 이 코칭의 전체적인 주제를 하나 선정해 본다면 어떤 걸까? 이야기의 제목을 정해 본다면 어떤 이야기가 고 정의를 내릴 수 있을까요? 이야기의 중요함. 이 이야기는 주인공에게 어떤 점에서 얼마나 중요한가요? 어떤 점에서 중요한가요? 중요하다라고 느끼는 정도가 마음에서 어느 정도일까요? 그래서 주인공의 이야기, 하고 싶은 이야기를 들어보았습니다. 사실 지금도 최선을 다하고 있는 삶인데 현재 상태를 벗어남, 현재를 벗어나야 될 이유가 무엇일까? 현재 상태에서 내가 이건 아니야 싶은, 혹은 아니야 이거보단 저게 더 낫겠어 라고 해서 현재 상태를 벗어나야 되는 어떤 이유가 무엇일까요? Want, needs. 그렇군요. 이 이야기와 관련되어서 그럼 주인공이 정말 원하는 건 뭘까요? 주인공에게 필요한 거는 뭘까요? 보다 더 근원적인 면에서 양파 껍질을 까듯이 한 껍질을 더 벗겨본다면 정말 나에게 이게 원해요 라고 하는 그 안에 있는 건 어떤 걸까? 이게 나에게 필요했는데 한 껍질을 벗겨본다면 그 안에 담겨있는 정말 근원적인 면에서 나에게 이게 정말 필요한 이유는 뭘까? 그렇다면 목표를 정해보죠. 목표를 정함. 오늘 이야기에서 주인공이 원하는 목표는 무엇이라고 해볼 수 있을까요? 그게 주인공에게는 어떤 의미일까요? 만약에 목표가 달성된다면 어떤 점이 달라질 수 있을까요?
챔피언이 된 주인공. 만약에 목표가 다 이루어졌다면, 원하는 대로 다 되어졌다면, 이보다 더 좋을 수 없는 상태가 되어서 마치 내가 챔피언이라도 된 느낌이라고 한다면 주인공에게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지금과는 뭐가 달라져 있을까요? 그것이 달라져 있다는 것이 주인공에게는 어떤 점에서 중요한가요? 그것이 나로 하여금 정말 자랑스럽고 챔피언이다라고 하는 이런 자긍심을 갖게 하는 걸까요? 그럼 오늘 이야기를 조금 한번 정리해보는 차원에서 변화의 공식 디브이피라고 하는 걸 써보죠. 이게 주인공에게 얼마나 간절한가? 이 목표를 이룬다라고 하는 것이 주인공에게 얼마나 간절한가요? 일에서 십 정도 척도를 살펴본다면 난 이렇게 되고 싶어 하는 모습, 비전의 모습이 선명하다. 일에서 십. 어느 정도일까요? 나는 이렇게 할 계획이 있어. 계획의 명료함. 분명한 계획이 있다. 십. 아직 계획을 세우지 못했다. 일. 십 점 척도로 어떤 걸까요? 자, 그러면 우리가, 어, 간절함의 크기, 비전의 선명함, 어, 계획의 명료함이라고 하는 것들을 각각 십 점 정도로 했습니다. 그 세 개의 숫자를 곱한다면 어떤 점수가 나올까요? 이게 변화의 공식이라고 하는 거죠. D 곱하기 V 곱하기 P. Dissatisfaction 혹은 desire라고도 이야기를 하고요. 비전이라고도 이야기를 하고요. 플랜이라고도 하는 이 세 가지를 곱한 공식. 그게 내가 일상에서 느끼고 있는 저항보다 변화하고자, 움직이고자 하는 역동이 컸을 때 변화하기 시작한다라고 하는 변화의 공식이라고 하는 거죠. 자, 쉽게 할 수 있는 것. 우리 목표를 참 다듬어 보았고요. 그리고 그 비전의 모습도 생각해보고 간절함도 되돌아보고 어떻게 하면 좋을지도 살짝 고민을 해봤는데, 만약에 쉽게 할 수 있는 것, 주인공이 목표와 관련되어서 꼭 하고 싶은 것과 관련돼서 쉽게 할 수 있는 거는 무엇일까요? 무엇을 어떻게 할 때, 아, 이건 나에게 쉽게 할 수 있어. 이 정도는 내가 그냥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어. 어떤 걸까요? 지금까지 나의 삶의 경험에서 효과적인 것을 찾아본다면 이제 효과적인 것을 적용해보자라고 하는 거죠. 가장 효과적이었던 것. 이렇게 할 때 가장 효과적이었어. 무언가를 할 때 내 효과성의 법칙은 이런, 이렇게 하는 거야. 그거를 지금 여기에 적용해 본다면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정말 내가 간절히 원하는 것들을 어떻게 해나갈 때, 아, 참 효과적이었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까요?
쉽게 하는 것도 살펴보았고 효과적인 것도 살펴보았다면, 만약 모든 것이 가능하다면 도전해보고 싶은 건 뭘까요? 실패해도 괜찮다면 시도해보고 싶은 건 뭘까요? 아직까지 한 번도 안 해봤지만 하면 참 놀라울 거라고 기대하고 있었지만 아, 내가 되겠어 라고 생각을 했던지 아니면 그냥 나하고는 상관없는 거라고 생각했지만 모든 것이 가능하다면 뭘 해볼 건가요? 자, 그러면은 지금까지 나누었던 거를 액션 플랜으로 한번 정리를 해본다면 최적의 절차를 어떻게 정해볼 수 있을까요? 일을 해나가는 순서, 쉽게 해보는 것, 효과적인 것, 뭐 이런 것, 이런 것들을 시도해본다라고 했었는데 그것들이 만들어내는 이야기를 하나의 흐름처럼 최적화된 경로를 만들어 본다면 어떤 이야기를 만들어갈 수 있을까요? 만약 우리가 계획했던 이거, 이것이 계획대로 잘 진행되고 있다면 우리는 어떤 모습을 보게 될까요? 계획을 점검해 볼 때, 아, 내가 참 잘하고 있어 라고 하는 거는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어, 좀 아쉬운데? 그럴 때는 어떻게 알아차리고 어떻게 보완할 수 있을까요? 자, 계획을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그 안에, 그 계획에 주인공의 자기다움을 이렇게 담아본다면 주인공 다움을 구현하기. 주인공이 생각하는 자기다움은 어떤 모습인가요? 주인공이 자기답다라고 할 때 그 안에 담겨있는 힘은 뭔가요? 어떤 태도인가요? 유어셀프. 자기다움을 어떻게 드러낼 건가요? 자기다움이 안에만 있고 드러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그거는 아무도 모르는 거죠. 혹은 쓸 수 없는 것과 같죠. 컴퓨터가 아무리 고급 성능이어도 전원을 켜지 않으면 작동하지 않는 그냥 나무 토막과 같다라고 한다면 자기다움의 파워를 어떻게 켤 수 있는 걸까요? 그래서 자기다움을 어떻게 드러낼 수 있을까요?
주인공에서 찾아볼 수 있는 탁월함, 그 탁월함의 보물찾기, 아직 드러나지 않았던, 사용하지 않았던 주인공의 탁월함은 무엇인가요? 만약에 내가 이거를 아, 옛날처럼 혹은 생각만 하고 있었던 거지만 이게 발현된다면 어떤 힘이 될까요? 우리 삶에 어떤 보물로 드러나게 될까요? 백 퍼센트 활용하기. 그래서 그 주인공의 탁월함을 백 퍼센트 전부 다 사용하면 이제 코칭을 받기 이전과 코칭을 받고 나서 삶에서 살아가는 실행의 공간에서 삶은 어떻게 달라지게 될까요? 어떤 걸 기대해 볼 수 있을까요? 한번 스토리로 만들어 본다면 주인공이 주인공다움을 발휘하면서 정말 내가 원하는 목표를 챔피언이 되어서 이렇게 이루어 간다면 뭐가 달라져 있을까요? 자, 오늘의 이야기, 계획에 관련된 부분이지만 마무리로서 정리를 해본다면 육하원칙으로 한번 정리해보죠. 오늘 이야기를 어떻게 정리해볼 수 있을까요? 언제, 어디서, 누가, 무엇을 어떻게 하시는 걸까요? 왜 하는 걸까요? 자, 이제 주인공은 변화와 성장의 길에 서 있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이 안에서 오늘 이 대화를 나눌 것에 초점을 맞추어 보았습니다. 초점이 잘 맞추어졌는지, 정말 하고 싶었던 이야기인지, 아, 이거구나. 그러면서 그것을 바라볼 때 마음에 어떤 역동이 일어나는 건지, 간절함이, 정말 하고 싶음이, 에너지가 솟아오르는지, 그래서 그것을 어떻게 해나갈 절차를 만들어갈지, 그 절차는 어떤 스토리를 만들어 어떤 우리 인생 드라마를 만들어가게 될까요? 그 안에서 주인공이 져야 할 책임은 뭘까요? 조금만 더 다듬어서 이거를 탁월하게 한다면 어떤 탁월함들이 드러나게 될까요? 어떤 탁월함을 기대할 수 있을까요? 아직도 숨겨져 있는 탁월함들, 하지만 과유불급, 절제되어 있으면서 최적화를 만들어가는, 그래서 그 안에 야, 이게 정말 나답게 내가 나의 삶을 주인공으로 살고 있습니다를 알기 위해서, 드러내기 위해서 어떤 자기다움이 필요할까요? 그래서 이제 이 주인공에게 우리가 만들었던 변화와 성장의 이야기를 넘겨드리며 책임을 부탁드립니다.